네, 랭글러 루비콘 차량이구요 타이어 교체 작업 진행하러 2차하고 있습니다 네, 랭글러 루비콘 <laughs> 차량이구요 어, 현재 차량 출고할 때 세팅이 되어 있던 BF군 리치 타이어가 세팅되어 있는데요 어, 255 75R17 순정 타이어 사이즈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패턴 자체가 어, MT 산악용 타이어라서 어, 약간 마모가 진행이 되더라도 바닥 소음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을 하는 그런 타이어인데요. 차주분께서도 이번에 타이어 4개를 다 탈거를 하고 조금 더 소음이 적은 AT 온로드용 타이어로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 집 루비콘 차량에 교체를 해 드릴 타이어 제품 사일룬 타이어고요 페라맥스 AT라고 하는 온로드용 타이어 패턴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265 710R17 사이즈로 기존에 장착되어 있는 것보다 조금 더 광폭 사이즈로 세팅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ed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ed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ment we passed time, the moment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surprised as you. 네, 랭글러 로비콘 차량의 교체 작업해드린 어, 사일론 테라맥스 AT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네, 랭글러 루비콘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사이론 타이어, 테라맥스 AT 타이어구요. 1657017-10핏짜리 튼튼한 타이어로 교체를 진행해드렸구요. 선주분께서, 어, 백태, 하얀색 글씨가 밖으로 안 나오게 해달라고 하셔서, 흔태가 나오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반대편 쪽 타이어 보게되면 이렇게 백태가 앞으로 드러나는데요 요즘에는 백태가 나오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안쪽으로 백태를 넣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기존에 장착하고 있던 255 75 17 어, b f 9지 타이어도 꽤나 좋은 타이어긴 한데요 엠티 어, 타이어라서 소음도 심하고 타이어 수급하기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가성비 괜찮은 사일론 타이어 타라맥스 어, AT로 많이들 작업을 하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랭글러 루비콘 차량의 교체 작업 해드린 사일론 타이어 타라맥스 AT 197017 1 0짜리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